따라서 달라지겠죠. Unit view라서 그렇군요. 예, 이 유닛 5번입니다. 지금 우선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따내기 전에 관련된 부품만 Shift 키 눌러서 선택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바를 이용해서 zoom in out 해서 선택해주면 좋겠죠. 궤도 선택합니다. 이 위에까지 우선 따내 볼까요? 이후에 조금 수정을 하더라도 여기입니다. 이 부품, 관련된 부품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부품까지도 선택하겠습니다. 실린더도 내비게이션 바를 이용을 해서 예, 오른쪽 보겠습니다. 명령 실행 상태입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다시 한번 선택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라이트 클릭해서 분리를 합니다. 클릭. 모든 내용을 동영상에 담을 수는 없기 때문에 우선 이 정도만 작업을 하겠습니다. 클릭합니다. 자, 클릭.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작업 평면 생성하겠습니다. 이 원점을 기준으로 작업을 하면은 나중에 피처 수정 시에 시간이 일한 다음에 수정할 때 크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만은 이 면을 기준으로 2차, 3차 작업을 할 때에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원점 안에 있는 평면을 기준으로 작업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작업 평면 피처 재정의하겠습니다. XZ 평면입니다. 이 깊이는 뭐 크게 중요치 않습니다. 클릭, 스케치 작성합니다. 지금 현재 형상 투영하겠습니다. 클릭, 취소, 끝점 클릭했습니다. 투영된 거 보입니까? 아래쪽 끝점 클릭합니다. 두 개가 투영이 됐습니다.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배면도인데 우선 클릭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클릭했습니다. 이 스케치, 이 실린더 외곽 끝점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예. 이 실린더가 가장 외곽 쪽에 있습니다. 취소하겠습니다. 전체 선택해서 우선은 나누겠습니다. 드로잉 하겠습니다. 클릭, 대략 어바웃 위치를 합니다. 취소하겠습니다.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15mm입니다. 15mm면 삽입이 안 되겠죠. 그래서 조립 공사도 있기 때문에 한 12mm 정도 지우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고정 구속 조건 제거하겠습니다. 치수기 12 정도로 입력하겠습니다. 12. 예, 기존은 뭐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취소하겠습니다. 이 값들은 지우겠습니다. 예, 중요치 않습니다. 현재 조립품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스케치 마칩니다. 평면 클릭, 라이트 클릭, 검색기에서 찾습니다. 이 평면 가시선 끄겠습니다.
돌출 전체 되겠죠. 잘라냅니다. 확인합니다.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지금 보이는 거 알 수 있습니다. 확인이 되십니까? 네. 조금 가는 두께가 얇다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우선 이 상태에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메뉴 항목으로 복귀합니다. 라이트 클릭, 분리명령 취소하거나 지금 현재 편집 화면을 view에 추가를 해놓으면 작업 수용 시에 굉장히 용이하겠죠. 우선 분리명령 취소하겠습니다. 부품 38 열겠습니다. 가시성 끕니다. 저장하기 예 체크 확인합니다. Vcube 홈으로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음영 처리로, 모서리 음영 처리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서 이후에 이 부분들을 파낸다든지 어떤 추가적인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압축 두께 확인해 볼까요? 15mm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두께로 동일하게 평행을 해주면 좋겠죠. 이 전체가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뒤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조립하는 과정에서 이 밖에서 이쪽 실린더 부분은 삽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 두께를 조금 키우겠습니다. 편집하는 요령은 더블 클릭합니다. 돌출, 스케치, 더블 클릭합니다.
그래서 라인을 하나 드로잉을 해줍니다. 스트레치할 길이만큼입니다. 3mm가 되겠죠. Right click 취소합니다. 드래그 선택, 늘리기, 기준점 클릭합니다. 수평선 끝점, 예. 그리고 두 번째 끝점, 드래그 선택합니다. 기준점 보면서 할까요? 자, 이렇습니다. 왼쪽, 오른쪽, 끝점 클릭, 클릭. 지금 이동이 안 되네요. 다시 선택하겠습니다. 기준점 클릭. 지금 이동이 안 되죠? 아, 이동이 되네요. 클릭, 종료. Right click, 삭제합니다. 스케치 마침하면은 이렇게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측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높이만큼 두께를 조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15mm 정도 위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지금 이 유닛 등은 측면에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편집 상태입니다. 스케치 더블 클릭합니다. 자, 우측면도 보겠습니다. 임의의 천골, 스트레치의 천골 선을 수직선을 드로잉합니다. 15mm 엔터, right click 취소합니다. Select, 늘리기, 기준점, 클릭, 예, 움직이는 건 알 수 있습니다. 클릭. 아래쪽 기준점, 클릭, 클릭. 종료합니다. 지우겠습니다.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간섭이 있네요. 네, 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524 뭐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자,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up down 하면서 움직입니다. 지금은 가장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5mm 정도 아래로 수정하겠습니다. 늘리기, 기준점, 클릭, 예, 클릭, 종료, 연장하겠습니다. 지웁니다. 스케치 마치. 내비게이션 바 확인해 보겠습니다. 적당히 작업이 되었습니다. 상태가 좀 양호한 것 같아요. 목각기 전체 두께를 봐서 반지름 5 정도 해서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5mm는 좀 작은 것 같은데 10 정도 하겠습니다. 두께가 있기 때문에 확인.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이해 가십니까? 닫겠습니다. 이 앞쪽 부품들 동일하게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메뉴 항목으로 복귀합니다. 자, 이 상태로 보겠습니다. 클릭, 우선 메뉴 항목으로 복귀하겠습니다. 클릭, 이 부품들, 이 부품들까지 10.